읏맨과 눈새 여왕. 왜 이렇게 늦는 거야? 내가 가만히 있으니까 가만히로 보이나?
어이, 당근 쫄쫄이! <laughs> 오, 여전하네. 근육부심 중독. 완전 통나무인데.
통나무는 너고 팩폭은 여전하다. 잘 지내나봐? 왜 그래 민망하게.
말도 마. 은린토피아에 눈의 여왕이 신입으로 들어왔어.
여왕? 예뻐?
그게 문제가 아니야. 엘삼씨 좋은 아침! 인사하라고 할까? 아니야, 못 본 거겠지. 아유, 내 나이에 인턴 눈치를 다 보고 힘들다 힘들어. 아, 이거 드라이클리닝하는 옷이었어요? 전 몰랐죠. 처음이잖아요. 셔츠 다림질이요? 사장님이 하시면 안 돼요? 표정이 왜 그러세요? 장사하기 싫으세요? 아, 너무 바쁘고 피곤하네요. 뭘 한 게 있다고 바쁘고 피곤해! 내가 다 했는데! 그나마 한다고 한 일도 다 내가 다시 하게 생겼는데! 어머? 피곤하니 집에 갑니다. 문제 없죠? 사람을 새로 뽑았는데 왜 일이 더 늘어나는 거야? 저 연차 쓸게요, 내일.
해결책이 있다, 키오야. 그냥 팩폭 날려. 그건 꼰대가 아니야. 그냥 너다운 거지. 팩트 폭력배 다 죽었냐?
백폭보다 무서운 게 눈새잖아!
눈새? 스노우보드?
눈치 없는 새끼! 아우, 간지러워.
그렇단 말이지. 직접 만나봐야겠어.
<laughs> 화이팅, 읏맨!
안녕하세요.
에이씨, 파리 날리고 한가해서 좋았는데.
왜 인사를 받아주지 않죠?
신입이라 그래요. 대충 놓고 가세요.
아니, 누가 오건 말건 신경도 안 쓰다니. 내가 히어로 인턴 때는 인사가 기본이었어. 라떼는 눈만 마주쳐도 인사했다고. 안녕하세요. 무엇인가? 신입 읏맨입니다. 야, 나 빌런이야. 잘 부탁드려요.
어머, 라떼 is horse? 완전 개꼰대!
말만 하면 꼰대냐? 이래서 대화가 되겠어?
대화는 랜덤 채팅방 가서 하세요.
이런 버르장머리 봐라.
훈계질은 서당에 가보시고요.
모두 반격당하다니.
밀리면 안 돼, 읏맨! 내일까지 드라이클리... 아이, 핸드폰 하느라 바쁜데 손님이 왜 계속 들어와? 아니, 뭐하는 짓이야! 은린토피아 망하게 하려고 작정했어, 너! 너 지금 당장 나가! 해그! 다 귀찮아! 너도 아이스 꽁꽁꽁!
당근당근 피노키오 코는 스프링코! 읏맨 필살! 읏맨과 당근의 이름으로 널 용서하지 않겠다! 으들린토피아의 봄은 내가 지켜! 노가랑 노가랑!
아, 추워 죽는 줄 알았네. 꽃피는 계절에 무슨 얼음이야! 내가 너 잘하면 정규직 전환시켜주고 연봉도 올려주고 휴가도 팍팍 챙겨줄라 했는데! 우와! 베테랑의 코가 왜 길어져 예, 읏맨 피노키오!
으타하하! 이게 바로 나의 진짜 큰 큰 큰 그림이다! 지구온난화로부터 지구를 지켰다!
으쌰 으쌰 읏맨과 함께 으쌰 으쌰 소리 질러 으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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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짧은 인생 웃길만 걷자. 으쌰. 오케이.